소나무는 전국의 산이나 들판에 어디서나 자라서 우리와 매우 친숙한 침엽수입니다. 햇빛이 잘 들고 건조한 산지의 능선과 사면에서 자라는 큰 키나무로서 높이 삼십오 미터, 지름 일 점 팔 미터 정도입니다. 줄기의 겉껍질 수피는 위쪽은 적갈색을 띠고 아래쪽은 암적색을 띱니다. 줄기가 붉은 게 큰 특징이죠. 곰솔, 해송과도 구분할 수 있는 특징이 바로 줄기의 붉은 빛입니다. 잎은 두 장씩 뭉쳐납니다. 바늘 모양이고 끝이 뾰족하죠. 길이 팔 내지 구 센티미터, 너비 일 점 오 밀리미터 정도인데 단면은 반달 모양이고 이 년 동안 나무에 달려있다가 낙엽이 집니다. 암수 한 그루이며 구화수는 삼월부터 오월에 걸쳐 발달합니다. 수구화수, 수솔방울은 새로 난 가지 밑부분에 달리며 타원 모양이고 노란색입니다. 송화가루가 여기서 나오는 것이죠. 암구화수, 암솔방울은 가지의 끝에 달리며 달걀 모양이고 진한 자주색입니다. 한 개씩 또는 네 개까지 달리지요. 열매는 구과이며 달걀 모양입니다. 길이 사 점 오 센티미터, 지름 삼 센티미터 정도인데 이듬해 구월부터 시월에 황갈색으로 익습니다. 열매에 있는 조각은 칠십 내지 백 개 정도입니다. 열매가 이 년에 걸쳐 성숙하는 나무이죠. 정원수 가로수로 심어서 기르고 목재는 건축재, 토목재, 합판재, 펄프로 이용합니다. 잎, 꽃가루, 송화가루죠. 나무 껍질을 약용 또는 식용하며 송지는 염증의 약재로 사용하기도 합니다.
소나무는 바닷가와 산지 어디에서나 잘 자라는 우리나라가 세계에서 분포의 중심인 그런 나무이며 세계적으로는 러시아 동부와 중국 동북부, 일본 등에도 자라지만 우리나라만큼 흔하지가 않습니다. 소나무는 우리나라가 세계적으로 볼 때 분포 중심인 우리나라의 가장 많은 나무입니다.